자기에게 가장 큰 선물인 친구 하나를 잃게 된 걸 아는 거야. 이, 이 보니까요, 이 왕은 다니엘이 신하되기보다 참 좋아하는 사람이야. 다니엘을. 다니엘을 존경한 사람이야. 다니엘이 자기보다 나이도 많은 게 분명해. 그 한 열다섯 살에서 열 살에서 열다섯 살 많은 것 같아요. 역사적으로 그의 나이가 보니까 이 왕이. 그러니까 야, 재밌는 거죠. 자기가 리스펙한 거야. 어떻게 보면 선생처럼 생각했을지도 몰라. 왕의 체면이 제가 선생이라고 부르지 못하고. 근데 오! 자기가 당한 거를 안 거야. 이 말을 듣고 심히 근심했다고 해서 심히 근심하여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아침 저녁까지 막 전전긍긍한 거야. 아니, 가만있어 봐, 가만있어 봐, 이거 어떡하지? 어떡하지? 야, 그래서 무슨 수 좀 내봐, 이놈들아! 자기 가까운 사람들이 그랬겠죠. 지가 잘못해놓고. <laughs> 그 옆에 있는 사람, 왜 가끔 그러잖아. 누가 왜 자기가 잘못해놓고 안 되면 다 남 탓하는 사람. 나도 가끔 그러나? 쏘리. <laughs> 어, 막, 이야! 막. 근데 어떻게 할 수 없잖아. 참, 여러분 주위에도 그런 사람들이 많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하셔서 아군이 많이 생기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네? 적군만 많은 세상은 너무 외롭잖아. 그렇죠? 친구도 하나님께 주신 축복입니다.
아멘.
근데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다니엘의 믿음은 아름다운 믿음인 겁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믿음은 뭔지 아세요? 부드러우면서 강한 게 아름다운 믿음인 거예요. 연약하면서 강한 척하는 건 못난 믿음. 다니엘은요, 부드럽게 가서 창문을 여는 그 믿음이지만 불을 뚫고 가는 믿음인 거예요. 아멘? 여러분, 그 아름다운 믿음이 있기를 오늘 소망합니다.
아멘.
그 무리들이 또 모여 왕에게로 나아가서 왕께 말씀하되 왕이여, 메대와 바사의 규례를 아시거니와 왕의 세우신 금령과 법도는 변개하지 못할 것이니이다. 너 알지? 너도 이 법을 네가 막 할 수, 함부로 할 수 없는 거 알지? 자, 너 분명히 얘기했잖아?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이거 동의한 거야. 지금 뭐예요? 너 이 나라 뒤집어지는 거 보고 싶어? 이러는 거죠. 꼼짝 못하게 묶어버린 거예요. 내가 옆에 써놨어, 성경에다가. 얄미운 놈들. <laughs> 짱짱짱. 이거 얼굴 찡그렇게 해놓고 얄미운 놈들. 이외에 이에 왕이 명함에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 넣는지라. 와, 이때 왕의 마음이 얼마나 찢어졌을까.
하, 죽어버리고 싶었을 것 같죠. 왕이 다니엘에게 일러 가로되, 같이 읽을까요? 너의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시리라 하니라. 이게요, 푸념에서 나온 거예요. 푸념, 체념. 옛날에 한번 소, 소문은 들어 알고 있거든. 다니엘의 세 친구가 불구덩이에 던져졌는데 거기에 하나님의 아들 같은 형상 하나가 있더니 살아나왔더라는 말도 안 되는 소문을 들은 적이 있거든. 근데 진짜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말도 안 되는 소문은 분명한데. 근데 그것은 다니엘은 아니걸랑. 다니엘의 세 친구에 대한 얘기걸랑. 그래서 그들은 어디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말이죠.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집어넣으면, 사자굴이 어떻게 생각하면 네모네요. 한 이 방보다 한 네 배? 이 방보다 한 네 배? 이 층 반 정도 높이? 근데 입구가 사람을 집어넣을 때 어때면 문 한 이 정도. 이거 이 빌딩의 두 배 반 정도 되지만 한 이 층의 중간 정도의 문이 있는 거예요. 근데 사자들이 힘이 좋아서 점프하면 거기까지도 닿을 수 있는 상태. 그리고 사자들을 이 사람을 잡아먹게 하기 위해서, 예? 굶기고 막 아주 그냥 스트레스가 극도로 있는 상태로, 포악한 상태로 일부러 막 만들겠죠. 창을 찌르고 막 그냥 괴롭혀갖고 잠도 제대로 안 재워서 아주 날카로운, 여러분 가끔 이상한 옆집 고양이들 보면 이상한 고양이들 가끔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런 이상하게 만들어 놓고 거기에다가 다니엘을 던져넣어. 던져넣었다는 거는 뭐 할아버지인데 여기서 떨어져야 되니까 던져놓은 거죠. 그렇죠? 이 문이 여기 달린 게 아니라 이 층에서 떨어뜨리는 거예요. 이쪽으로 뭐, 먹이가 가게 한 다음에 이제 한쪽으로 몰아놓고서 사람을 밀고 이렇게 하거나 그러겠죠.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다 던져놓고서 다니엘을 끌어다가 사자굴에 던져놓는데, 여러분 그때 주위를 생각해 보세요. 웃는 소리가 많았을 거야. 다 다니엘이 잘 돼. 이제 복이 넝쿨째 들어오는 거야. 다니엘이 가면은 지금 백이십 군데서부터 오는 거를 이 퍼센트씩만 떼어먹어도 가만히 있어 얼마야. 이, 야, 이게 뭐 보이는 거야 지금. 아, 막 그냥 덩실, 야, 막 죽, 밖에서는 벌써 지금 이 술집마다 어쩌면, 어?
다니엘 사자굴 입성 축하잔치 뭐 이런 거 했을지도 몰라. <laughs> 팸플릿 걸어놓고, 이야 뭐 야 오늘 오늘 오늘부터 우리 저 보너스가 두둑할 거라며. 이야 기다리던 보람이 있어. 너 자기네 자기네 신 이상한 이름을 뭐 두꺼비신, 뱀신, 쥐신 그거 다 얘기하면서 막 신났다 뭐 뭐 별, 별짓 다 하고 있었을 거야. 지금 막 온 동네가 축제 분위기. 어떻게 보면 이 악의 영들의 편들은 특별히 그랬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걸 모르는 사람들은 참 재밌겠지만. 그리고 다니엘이 끌고 가는데 그 돌벽이거든요. 돌벽. 그리고 벌써 거기에 사람을 먹고 남은 흔적, 흔적들. 막 그냥 사자가 그 돌벽을 막 손톱으로 확확 긁는 소리. 피가 시뻘겋게 묻은 그 피, 피의 현열 자국이 벽에 여기저기 붙어있고 피비린내가 나고 한 데를 걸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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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니엘은 가는 거예요. 걸어서 계속. 왕은 어쩔 줄 모르는데 한마디도 왕에게 하지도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다니엘은 항상 자기가 열었던 창문을 생각하는 거예요. 제가 생각, 아, 만약에 내가 다니엘이었으면 아, 조금 더 마지막 기도는 좀 더 오래 할 걸 그랬나 생각할지도 몰라. 좀 더 오래 좀 열어놨을 걸 그랬나. 아마 기도할 때마다 그는 항상 어떤 향을 폈을지 몰라. 많은 유대인들이 그러는 것처럼 방향제처럼 이렇게 기도에 몰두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기쁨을 쫙, 아, 하나님 내 향을 드립니다 하는 마음. 근데 그날은 향 대신 피비린내가 나고 아름다운 종소리나 윈차임 소리 대신 죽었던 시체를 또다시 먹다 남은 사람의 뼈를 어그적거리면서 물어뜯는 소리가 나는, 근처에서 조롱하는 소리가 나는데 다니엘은 던져진 거예요. 창문도 없는데 던져진 다니엘. 아무도 아무도 그의 편도 없고. 십칠 절에 보겠어요. 이에 돌을 굴려다가 굴 아구를 막음에 왕이 어인과 귀인들의 인을 쳐서 봉하였으니 이는 다니엘 처치한 것을 변개함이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자기까지 다 몰락하게 생겼거든, 왕이.
이왕 그렇게 된 거 다니엘에게는 너의 항상 섬기는 내 하나님이 너를 구원하리라, 구원하시리라. 안 믿으면서 지도 지도 안, 하나도 안 믿으면서. 그거 믿었으면은 뭐 그전날 왜 이렇게 전전긍긍했겠어? 어? 들어가면 죽으리라 아니까 전전긍긍 전전긍긍하다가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이 맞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기약을 그치고 침술을 폐하니라. 아, 이 바보 왕이 잠을 못 이루는 거야. 아, 자기가 잘못한 걸 아니까 자기가 잘못했잖아. <laughs> 좋은 친구 있잖아 지금. 자기가 존경하는 선생 하나, 하나님의 사람을 지가 말 함부로 해서 그냥 죽여버리고 있는, 죽이는 그 밤. 아마 다니엘이 막 갈기갈기 찢기는 생각.